근데 지사님, 저희 신부들 한국어 관련해서 또 <laughs> 하실 말씀 있으시다고요?
네. 뭐 할 말은 그건 아니고 어제 이제 금요일 날 시험 봤던 이제 한국어 이수 시험에 대해서 전원 합격을 했고, 여태까지 이제 저희 업체가 설립돼서 여태까지 오는 와중에 한 명도 떨어진 적이 없고, 한국어 시험에 뭐 토픽이나 세종학당 이수나 모든 부분에서 열심히 해준 신부들 덕분이죠. 그리고 그 업체가 생각하는 방향에 대해서 신부들이 따라와 주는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감사하고요. 요번에 시험을 통과하신 분 중에서 이제 기숙사 자체 시험을 봐서 이제 집으로 가실 수 있는 분은 두 분이고요. 나머지 합격한 분들 중에서 기숙사 자체 이제 회화나 듣기 평가에서 떨어지신 분들은 다시 또 공부를 해서 비자가 <laughs> 만료될 때까지 열심히 해서 중간에 테스트 기회가 있을 텐데 그때 이제 시험에 통과하면 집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이제 좀 이따 영상으로도 이제 각 이제 회화 시험 같은 거 보는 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영상으로 옆으로 보여드리긴 할 건데, 뭐 엄청 잘하지는 못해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증거라 생각돼서, 그리고 제 생각에는 모든 업체들이 발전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옛날 그대로 쉽게 쉽게 빨리빨리 국제결혼을 성사하는 업체들은 아직도 있고, 나름대로 그 틀에서도 뭐 검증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말로 아니 행동으로 조금씩 발전하고 있고, 기숙사 부분에서도 뭐 시설이 좋아지고 공부 그리고 여성분의 생활관 그리고 한국 문화 이해 같은 거 여러 가지 뭐 다른 업체 같은 경우 문화 뭐 다른 교육도 시키는 거로 알고 있는데, 저희 업체는 그런 부분보다는 일단은 한국에 와서 살려면 한국에서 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아이템이라 생각되는 것은 한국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그 부분에 더 강화를 할 수 있다면 뭐 저희 업체 직원을 늘려서 해도 그 부분에는 투자를 더 할 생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말하기 주제는 뭐예요? 아, 네. 무슨 음식을 제일 좋아해요? 그 음식을 일주일에 몇 번 먹어요? 일주일에
현재 뭐 신랑분들의 호응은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일단 신랑분들은 <laughs> 신부님들한테 많은 항의를 받고 있고요. 왜? 내가 다니는 학원의 다른 업체를 통해서 한 신부들은 나는 집에 갈 수 있는데 왜 나는 못 가? 그런 얘기도 있고, 그리고 기숙사 생활이 아무래도 단체 생활을 안 하셨던 여성분들 입장에서 상당히 힘들고 누군가의 간섭과 누구의 통제 아래에서 지내야 된다는 게 좀 힘든 부분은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거를 이해하고 호응해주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거의 대부분 세종학당이 끝나고 나서 이수를 하고 나서 전통결혼식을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결혼식을. 그리고 나서 신혼여행을 갔다 와서도 다시 기숙사에 들어오시는 신부님들도 있고, 지금 거의 한 3, 40%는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결혼식 지나고 나서도 지금 거의 대부분 한 60, 70%는 다시 기숙사에 들어와서 지금 계속 비자 나올 때까지 한국어 공부를 하려고 남아있는 친구들도 꽤 있고요.
그런 부분을 볼 때 생각보다 호응도가 높고 좀 힘들고 짜증 나더라도 신랑님들도 업체 편이니까 신부 앞에서는 신부 편 들으라고 말씀하시고 악역은 저희가 맡아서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직까지는 좀 결과가 좋은데 계속 결과가 좋게 나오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새로운 아이템도 개발을 해야 되고.
실제 비자 관련된 기준 말고 실생활에서의 한국어 능력이나 이런 것도 눈에 띌 만큼 좀 바뀐 부분도 있나요?
일단은 이제 신부님들이 이제 뭐 요번에 통과한 두 명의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신랑하고 단둘이 대화를 하면 짧은 문답으로 대화 가능하고 천천히 이야기를 하면 소통이 가능하고 뭐 100% 언어 소통은 아니래도 그래도 간단한 의사구조 같은 거 한국어로 진행이 가능한 친구들이어서 일단 집으로 가게 되었는데, 이런 부분에 봐서는 신부님들이 상당히 노력을 했던 부분의 증거기도 하고, 그래도 아무래도 한국 사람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건 상당히 만족스럽지 못하는 부분이 있지만 이 친구들이 한국어를 알고 시작한 지 3개월, 4개월밖에 안 된 친구라고 생각을 하면 상당한 노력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